십이월 삼십일 성무일도 중 독서기도. 제일 독서. 사도 바오로가 골로사이인들에게 보낸 편지에 의한 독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이 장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이시고 바오로는 그분의 종이다. 형제 여러분, 그리스도께서는 보이지 않는 하느님의 형상이시며 만물에 앞서 태어나신 분이십니다. 그것은 하늘과 땅에 있는 만물, 곧 보이는 것은 물론이고 왕권과 주권과 권세와 세력의 여러 천신들과 같은 보이지 않는 것까지도 모두 그분을 통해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만물은 그분을 통해서 그리고 그분을 위해서 창조되었습니다. 그분은 만물보다 앞서 계시고 만물은 그분으로 말미암아 존속합니다. 그리스도는 또한 당신의 몸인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그분은 모든 것의 시작이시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최초의 분이시며 만물의 으뜸이 되셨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완전한 본질을 그리스도에게 기꺼이 주시고 그리스도를 내세워 하늘과 땅의 만물을 당신과 화해시켜 주셨습니다. 곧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의 피로써 평화를 이룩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전에는 하느님으로부터 떨어져서 하느님께 적의를 품고 사악한 행동을 일삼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느님께서 당신의 아들의 몸을 희생시키시어 여러분과 화해하시고 여러분을 거룩하고 흠없고 탓할 데 없는 사람으로서 당신 앞에 서게 하여 주셨습니다. 물론 여러분은 튼튼한 믿음의 기초 위에 굳건히 서서 여러분이 이미 받아들인 복음의 희망을 저버리지 말고 신앙생활을 계속해야 합니다. 그 복음은 하늘 아래 모든 사람에게 전파되었고 나 바오로는 그 소식을 전하는 일꾼입니다. 그래서 나는 여러분을 위하여 기꺼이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위하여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몸으로 채우고 있습니다. 나는 하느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따라 여러분에게 하느님의 말씀을 남김없이 전하기 위해서 교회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이 심오한 진리는 과거의 모든 세대, 모든 사람에게 감추어져 있던 것인데 이제는 하느님의 성도들에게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이방인들에게 드러내신 이 심오한 진리가 얼마나 풍성하고 영광스러운 것인가를 성도들에게 알리려 하신 것입니다. 이 심오한 진리는 곧 이방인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다는 사실과 또 영광을 차지하게 되리라는 희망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를 믿고 성숙한 인간으로 하느님 앞에 서도록 하려고 우리는 지혜를 다하여 모든 사람을 경고하며 가르칩니다. 나는 이를 위해서 내 안에서 강하게 활동하시는 그리스도께 힘입어 애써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라오디게이아에 있는 교우들은 물론 내 얼굴을 직접 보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서도 내가 얼마나 애쓰고 있는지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그들이 마음의 힘을 얻고 사랑으로 결합되어 풍부하고도 완전한 이해력을 가지고 하느님의 심오한 진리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진리 속에는 지혜와 지식의 온갖 보화가 감추어져 있습니다. 제이 독서. 성 히폴리토 사제의 저서 모든 이단에 대한 논박에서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를 하느님과 같아지게 하십니다. 우리는 헛된 이야기에 믿음을 두지 않습니다. 마음의 갑작스런 충동으로 휩쓸리지도 않으며 그럴듯하고 유창한 설교에 현혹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느님의 힘으로 전해진 말씀들에 대해서만은 믿음을 거부하지 않습니다. 이 말씀들은 하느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시어 전하도록 하신 말씀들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순종하시어 그 말씀들을 전하심으로써 인간을 불순종에서 순종으로 돌이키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일은 주인이 종에게 하듯 강제로 한 것이 아니고 자유에 호소하여 인간이 스스로 선택하도록 한 것입니다. 마지막 때가 되자 성부께서는 당신 말씀이신 성자를 세상에 파견하시어 이제는 예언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시거나 또는 다른 모호한 방법을 통해서 당신 자신을 계시하여 드러내는 것을 원치 않으시고 오히려 그분을 보고 세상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사람들이 성자를 직접 볼 수 있게 성자가 육신을 취하여 나타나기를 원하셨습니다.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동정녀로부터 육신을 취하시어 낡은 사람을 새 사람으로 변화시켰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와 똑같은 본체를 지닌 사람이 되셨습니다. 우리와 같은 본성을 지니지 않으셨다면 당신을 스승으로 본받으라는 명령은 무의미한 명령이었을 것입니다. 만일 그분이 우리와 다른 본체를 지닌 분이셨다면 어떻게 생리적으로 연약한 우리에게 당신이 하신 일을 우리들도 하라고 명령하셨겠습니까? 그분이 그렇게 하셨다면 선하시고 의로우신 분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와 다른 인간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 노동으로 생계를 유지하셨고 배고프고 목마르시며 휴식을 취하시고 수난에 항거하지 않으셨으며 당신 몸을 죽음에 맡기신 후 부활하여 다시 나타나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여 모든 점에서 우리의 모범이 되시고 당신 자신을 먼저 바치시어 우리가 고통당할 때 낙심하지 않게 하시며 오히려 우리가 약한 인간이라는 것을 아시면서도 하느님께서 당신께 해주신 것을 우리에게도 해주실 것을 기대하도록 하셨습니다. 우리가 참되신 하느님을 알게 되면 불사불멸하고 부패하지 않는 영혼과 육체를 갖게 될 것이며 이 지상에 있는 동안 하늘의 임금을 고백하였기 때문에 하늘나라를 얻을 것입니다. 또한 하느님의 벗이 되고 그리스도와 함께 공동 상속자가 되며 하느님처럼 됨으로써 욕정과 고통과 질병에서 완전히 해방될 것입니다. 우리가 인간으로서 견디어내야 하는 고통은 하느님께서 우리가 인간이기에 주시는 고통입니다. 그러나 하느님처럼 되고 불사불멸을 누리게 될 때 하느님께서 당신 자신이 지니고 계시는 속성을 우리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를 지어내신 하느님을 인식할 때 우리 자신을 알게 되는 것이 분명합니다. 하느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하느님을 알게 되고 또 하느님께서 그를 아시게 됩니다. 우리는 서로 간의 적대심을 품거나 주저함으로 물러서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스도는 만물 위에 계신 하느님이시고 사람들을 죄에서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그분은 옛사람으로부터 새 사람을 만드시고 태초부터 그를 당신의 모상이라고 부르시면서 이 모상을 통해 우리에 대한 당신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그분의 계명에 순종하고 선하신 스승의 훌륭한 모방자가 된다면 그분과 같이 되어 그분으로부터 영광을 받을 것입니다. 하느님은 관대하심으로 당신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하느님처럼 되게 하실 것입니다.